기적수업 학생용 연습서 46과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나는 그 사랑 안에서 용서한다. 1. 하나님은 결코 정죄한 적이 없기에 용서하시지 않는다. 정죄할 때 비로소 용서가 필요해진다. 이 세상은 참으로 용서가 필요하지만 이는 이 세상이 허상의 세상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용서하는 자들은 자신을 허상에서 해방하는 반면 용서하지 않는 자들은 자신을 허상에 묶는다. 너는 자신만을 정죄함으로 자신만을 용서한다. 2. 비록 하나님은 용서하시지 않지만 용서의 토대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두려움은 정죄하고 사랑은 용서한다. 그러므로 용서는 두려움이 만든 것을 해제하여 하나님을 인지하도록 마음을 되돌린다. 따라서 용서는 진정한 구원이라 할 수 있다. 용서는 허상을 사라지게 하는 수단이다. 3. 오늘 연습은 5분을 채워 적어도 3차례 실시하며 되도록이면 짧은 연습을 자주 갖도록 하라. 여느 때처럼 긴 연습은 오늘의 관념을 말하면서 시작하라. 말하면서 눈을 감고 마음에서 1에서 2분 정도 내가 용서하지 않는 사람들을 찾으라. 내가 그들을 얼마나 용서하지 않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너는 그들을 완전히 용서했거나 전혀 용서하지 않았다. 4. 연습을 제대로 하고 있다면 내가 용서하지 않은 사람들을 쉽사리 찾아낼 것이다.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적합한 대상이라 봐도 무방하다. 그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이렇게 말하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나는 그 사랑 안에서 그대를 용서합니다. 5. 오늘 연습하는 첫 단계의 목표는 너 자신을 용서하는 자세를 갖추는 것이다. 이 관념을 마음에 떠오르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한 후 자신에게 말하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나는 그 사랑 안에서 나 자신을 용서한다.
남은 시간은 다음과 같은 관련된 관념들을 덧붙이는데 사용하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나는 그 사랑으로 나 자신을 사랑한다. 하나님 사랑이시며 나는 그 사랑 안에서 축복받는다. 6. 형식은 상당히 달리해서 적용하더라도 중심관념은 잊지 말아야 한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기에 죄인일 리 없다. 나는 이미 용서받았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마음에는 두려움이 있을 수 없다. 사랑이 나를 용서했으니 나는 공격할 필요가 전혀 없다. 하지만 오늘 관념을 원래대로 말하면서 연습을 마치라. 7. 짧은 연습은 오늘의 관념을 원래대로 말하거나 관련된 형식으로 반복하거나 내가 선호하는 방식으로 해도 된다. 그러나 필요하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적용하라. 용서의 대상이 내 앞에 있든 없든 내가 누군가에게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의식하면 언제라도 그것들이 필요할 것이다. 그런 경우에 소리 없이 그에게 이렇게 말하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나는 그 사랑 안에서 그대를 용서합니다.